닭띠는 성실하고 근면한 성품으로 유명합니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며 노력에 보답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닭띠는 자신이 맡은 업무나 책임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하게 처리합니다. 근면하고 끈기 있게 일하며 어떤 일이든지 완성도 높게 마무리하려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이러한 성품은 닭띠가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고 존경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닭띠는 사교성이 풍부한 편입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를 중요시하며 사람들과의 소통과 교류를 즐깁니다. 닭띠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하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닭띠는 따뜻하고 친근한 성품으로 사람들을 매력적으로 끌어들이며 이는 그들이 사회적인 관계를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닭띠는 독립심이 강하며 자유로운 활동을 좋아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가치를 중요시하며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깁니다. 닭띠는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경향이 있으며 자유로운 활동과 자기개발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닭띠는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적절한 대처법을 찾아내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 문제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완벽주의적인 면모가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닭띠는 세부 사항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는 경향이 있어 작은 부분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때로는 과도한 집착이나 과부하를 초래할 수 있으며 완벽을 추구하는 탓에 자신에게 과도한 압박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유의하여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야 합니다. 닭띠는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인식하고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며 일과 인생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띠와 궁합이 좋지 않은 띠 중에서 쥐띠가 주목을 받는 이유는 그들의 성격적 차이에서 기인합니다. 쥐띠는 태생적으로 호기심 많고 다방면에 재능이 있는 반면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즐기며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반면 닭띠는 한번 결정한 일에 대해서는 매우 집중하며 그 목표를 향해 물러섬 없이 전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집중력과 목표 지향적인 성격은 때때로 융통성이 부족해 보일 수 있으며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 상대적으로 더 폐쇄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소띠와의 궁합에 있어서도 유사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소띠는 근면성실함과 인내력이 뛰어나며 안정적인 환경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변화에 대해 조심스럽게 접근하며 때로는 새로운 상황이나 변동에 대해 저항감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닭띠의 빠른 변화와 적극적인 행동 방식과 대조를 이룹니다. 닭띠의 활동적이고 도전적인 성격은 소띠가 느끼기에 과도하게 느껴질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이해와 소통에 있어 장벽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격 차이와 궁합이 문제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각 개인의 성격, 가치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입니다. 전통적인 궁합 이론은 관계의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실제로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이해하는 과정에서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닭띠와 쥐띠, 닭띠와 소띠 사이에도 서로의 특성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출발하여 소통과 협력을 통해 서로를 보완하고 성장하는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결국 모든 관계는 개인의 노력과 상호작용에 의해 좌우되며, 이러한 과정 속에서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닭띠와 궁합이 좋지 않은 띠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상호 간의 이해와 존중입니다. 닭띠는 성실하고 근면한 성품으로 유명하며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노력에 보답받고자 하며 자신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닭띠는 친밀한 연결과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그들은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노력합니다. 닭띠는 사회적인 자리에서 주목받고 다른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교성과 친화력은 닭띠가 사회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닭띠는 성실하고 근면한 성품으로 알려져 있으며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사람들과의 친밀한 연결과 소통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들은 독립심이 강하고 자유로운 활동을 좋아하는데, 이는 닭띠가 독특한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해결책을 모색하는 능력을 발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완벽주의적인 성향에 주의해야 하며 상호 간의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띠와 궁합이 뛰어난 띠 중 하나로 돼지띠를 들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본성적으로 친절하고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닭띠의 성실하고 근면한 성격을 매우 높이 평가하는 바탕이 됩니다. 특히 돼지띠는 닭띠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크게 인정하고 이에 대해 감사해하며, 닭띠 역시 돼지띠의 따뜻하고 친절한 성격을 매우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이런 상호 존중과 감사의 태도는 이 두 띠가 서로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제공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들은 협력을 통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공동의 목표 달성과 이익 추구에 있어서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또한 닭띠와 훌륭한 궁합을 보이는 띠로는 말띠가 있습니다. 말띠는 타고난 활동적 성격과 에너지 넘치는 자세를 가지고 있어 닭띠의 독립적이고 도전적인 성향을 매우 잘 받아들입니다. 말띠는 닭띠의 적극적인 자세와 목표를 향한 집념을 인정하며 닭띠는 말띠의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모습을 높이 평가합니다. 이 두 띠는 협력을 통해 어떠한 도전적인 프로젝트나 대담한 계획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며 서로의 재능과 역량을 발전시키며 상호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성취를 축하하면서 더욱 끈끈한 관계를 형성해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양띠 역시 닭띠와 높은 궁합을 보입니다. 양띠는 섬세하고 상냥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닭띠의 성실하고 친절한 면모를 매우 높게 평가합니다. 양띠는 닭띠의 꾸준한 노력과 헌신을 크게 인정하고 닭띠는 양띠의 부드러운 성격과 협조적인 태도를 매우 좋아합니다. 조화로운 관계는 서로에 대한 깊은 배려와 감정 이해를 바탕으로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하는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들은 함께 협력하여 조화롭고 행복한 관계를 이루며 서로의 성장과 발전을 지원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의 닭띠분들은 금융관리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사주 분석에 따르면 올해 닭띠분들은 지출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재정적으로 불안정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유혹적인 상황에서의 지나친 소비는 피해야 하며 빚을 쌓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이에 금전적으로 현명한 결정을 내리고 예산을 잘 관리하여 지출을 조절하고 빚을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사기나 속임수에 더욱 주의해야 할 때입니다. 닭띠분들은 본래 신뢰성이 높고 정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기를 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사주에 의하면 닭띠분들은 타인의 진의를 파악하는 데 있어 예민할 수 있으니 의심스러운 상황이나 사람들과는 신중히 다뤄야 합니다. 자신을 보호하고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주변 상황을 세심하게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관리에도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올해 닭띠분들은 스트레스나 긴장에 대해 민감할 수 있으며 변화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적절히 대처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꾸준한 휴식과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아 실천하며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적절한 운동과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닭띠분들은 보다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한 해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올해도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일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